아, 어, 어. 그래, 이제 주차 놀이하자. 아, 빠한테 버스 갖다 줘. 어, 기만을. 기만을 장난감 가지고 놀 때는 가지고 놀고 정리할 때는 정리를 해야 되는 거야. 아들이 거기 들고 있는 맥스부터 아빠한테 가져와. 음 맥스하고 폭코 아빠한테 가져와. 아들 <laughs> <하늘> 아빠한테 가져와. <laughs> 잘했어요. 우와. 어, 어 소방이 더. 음. 소방이 더. 무였어요어 박수 하늘아 박수 아유.